어이, 달수네요. 라이브입니다. 자, 후토크 들어갑니다.
자, 그 오늘 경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야, 진짜 그 아자르 잘하네요. 예. 저희가 아까 전반전 끝나고도 아자르의 이름 갖고 삼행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할 정도로 아, 아자르의 임팩트가 상당히 대단하다고 했는데, 왜 레알 마드리드가 아자르를 데려가려고 천오백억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오는지 보여준 것 같고요. 오늘 경기야말로 진짜 아자르의 원맨팀, 아자르 에프씨라고 할 정도로, 예, 아자르 너무 잘했고요. 아자르가 지금 나오는 스탯을 보면 오늘 경기에서 가장 많은 슈팅, 가장 많은 유효 슈팅, 가장 많은 킬러 패스, 가장 많은 드리블 성공. 그냥 모든 스탯을 다 가져갔습니다. 예, 진짜 혼자 경기를 풀어나가는 게 어떤 경기라고 하는 걸 아자르가 증명해 보였고요. 아자르의 두 골 다 정말 환상적인 그런 플레이였죠. 그러니까 이 선수가 볼을 갖고 있을 때도 월클이고 볼을 갖고 있지 않을 때도 월클이라고 하는 걸 그대로 보여줬습니다. On the ball 상황에서의 월클, off the ball 상황에서 월클이라고 하는 걸 보여줬는데, 첫 번째 골은 진짜 그, 어, on the ball 상황에서 얼마나 강한 선수인지, 몇 명을 제쳐요? 볼을 갖고 양발 드리블 치면서 네 명을 제칩니다. 볼을 갖고 있는 걸 on the ball 상황이라고 하는데, on the ball 상황에서 볼을 잡고 양발로 드리블 치면서 네 명을 제쳐서 왼발 마무리를 해요. On the ball 최강자, on the ball 갖고 있을 때, 어, 볼을 갖고 있을 때 얼마나 강한지 보여준 게 첫 번째 골이었다고 한다면, 두 번째, 두 번째 소름 딱 돋죠. 크로스가 올라오려고 하니까 볼을 갖고 있지 않을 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어디로? 온사이드 포지션으로 움직이기 시작하죠. 아자르가 off the ball 상황에서 움직입니다. 예전에 퍼거슨 감독이 박지성에 대한 평가 말 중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. 박지성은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 거를 모른다, 스스로. 박지성이 정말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 거를 알려면 경기장에 직접 나와서 볼을 박지성 선수가 갖고 있지 않을 때, 볼이 없을 때 박지성의 움직임을 봐라. 그는 off the ball 상황에서의 최강자다. 이런 표현을 쓴 적이 있어요. 자, 두 번째 장면이 그런 거잖아요. 아자르는 첫 번째 골이 볼을 갖고 있을 때 정말 월클이라고 하는 걸 보여줬다고 한다면, 두 번째 골은 볼을 갖고 있지 않을 때도 off the ball 상황에서도 정말 얼마나 클래스가 높은 선수라는 걸 보여준 게, 딱 볼이 오려고 하니까 수비 라인이 올리니까 그걸 같이 따라서 올라가요. 온사이드 포지션을 딱 만들죠. 거기서 볼을 잡아놓고 마무리는 간결하게 해버립니다. 자, on the ball 최강자, off the ball 최강자. 진짜 멋지네요. 예. 그래서 오늘 이 첼시를 다시 삼 위로 끌어올렸는데, 이거야말로 아자르가 만든 첼시의 삼 위다. 예.
이렇게 볼 수 있겠고, 근데 이제 이러면서 경기를 보면서 또 한 번 이런 건 이런 거죠. 이런 아자르가 있는데, 이런, 이런 월클 아자르가 있는데 다른 선수가 한두 명이라도 좀 잘 받쳐줬다면, 예? 그게 이과인이건 지루건 혹은 어린 선수 오도이건 이런 선수들이 좀만 더 받쳐줬다면, 좀만 더 받쳐줬다면 제가 봐서는 첼시는 물론 아자르도 훨씬 더 지금 더 폭발했을 겁니다. 근데 오늘도 그러지만 너무 혼자서 그냥 막 모든 이 짐을 끌고 가는 듯한 느낌이에요. 예. 너무 잘해주긴 하는데 그 첼시의 모든 지-, 짐을 들고 막 혼자 끌어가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다른 선수 포지션을 좀만 더 잘했다고 한다면 이과인은 더 잘할, 아, 아자르는 훨씬 더 위협적일 텐데 이런 생각이 좀 들고, 또 한편으로 드는 걱정은 첼시 입장에서 그러겠죠? 아자르가 진짜 떠날까? 아자르 떠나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레알이 천오백억을 준비하고 아자르 데려가려고 한다는데 어떡하지? 이런 생각이 좀 들 수밖에 없겠죠. 예. 진짜 오늘은 어쨌든 아자르 때문에 첼시가 웃고 또 아자르 때문에 앞으로 또 고민을 해야 하는 첼시, 이렇게 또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정말 아자르 잘하네요. 아, 자꾸, 예? 너무 잘한다 이렇게 <laughs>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잘합니다. 자, 일단 아자르의 오늘 경기가 일단 플레이 좋았고요. 예, 일단 오늘 경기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아자르의 팀이었습니다. 정말 잘했네요.
자, 좋아요, 구독 걸립니다. 오이, 알람 들어갔어요.